배우 이동건과 강해림이 열애설에 휩싸였다. 29일 강해림의 소속사 앤드마크 관계자는 29일 더팩트의 이동건과의 열애설에 대해 배우 사생활이기 때문에 확인이 불가하다고 밝혔으나 현장 데이트 현장이 밝혀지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을 급속히 확산되고 있다. 이동건의 열애설은 지난 28일 불거졌다. 이날 스포티비 뉴스는 이동건이 지난 24일 서울 강남구 청담동 인근에서 미모의 여성과 데이트를 즐겼다고 보도했다. 이와 관련해 소속사 W플러스는 배우의 사생활 영역이라 말씀드릴 사항이 없다고 말을 아꼈다. 이후 스포티비 뉴스는 29일 이동건의 열애 상대가 강해림이라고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두 사람은 주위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서울에서 데이트를 즐겼고 일부 관계자들도 알고 있을 정도로 사이를 숨기지 않았다. 스포티비 뉴스는 두 사람이 서울 강남 일대에서 주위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당당한 데이트를 즐기는 모습이 수차례 목격됐다고 밝혔다. 편안한 차림의 이동건은 거리에서 강해림의 허리와 어깨에 손을 두르거나 손을 꼭 잡고 가는 모습으로 애정을 표시했다. 강해림 근처로 차가 올 때는 그를 끌어당겨 자리를 바꾸는 폭풍 매너를 과시했다. 함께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 1998년 가수로 데뷔한 이동건은 이후 연기 활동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 드라마 파리의 연인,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여우각시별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했다. 2017년 5월 배우 조윤희와 혼인신고하고 그해 9월 결혼식을 올렸다. 이후 딸을 품에 안았다. 그러나 2020년 이혼했으며 딸은 조윤희가 키우고 있다. 2017년 웹드라마 아이돌 권한대행으로 데뷔한 강해림은 KBS 조이 연애의 참견 재연 배우로 이름을 알렸다. 지난달 개봉한 영화 로비에서 골퍼 진세빈 역으로 관객들과 만났다. 첫 주연 드라마인 2022년 넷플릭스 썸바디에서는 수위 높은 베드신을 과감하게 소화하며 화제를 모았다. 최근 영화 로비에서도 주연을 맡았다.